잡채를 되려고 먼저 당면이 있어야 되고, 기본적으로 당면, 그 다음에 고명으로 들어가는 게 이제 요거 부추, 피망, 빨간 거, 파란 거, 그 다음에 요거 버섯은 지금 미리 불려놨어요. 목이버섯이랑 요거 느타리 버섯은 삶아서 찢어 놓은 거고요. 당근이랑 양파, 이제 고기를 안 넣고 그냥 담백하게 오뎅 넣거든요. 오뎅 채 썰어서 넣을 거예요. 채를 썰어줍니다. 잡채 물이 끓고 있는 사이에 야채를 볶겠습니다. 식용유를 두르고 그냥 당근이랑 양파랑 같이 볶아줘도 괜찮아요.
음.
전에는 다 한 가지씩 패다 보니까 또 요령이 조금 생겨서 <laughs> 볶다가 버섯을 넣어주세요.
음. 음. 파란 거.
버섯을 넣어주고 달달달달 버무려주세요.
밥 하려고?
이거는 그냥 간장. 이 정도 하다가 오뎅을 넣겠습니다. 오뎅은 어느 정도 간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야채에만 간을 하고 오뎅은 그냥 살짝 볶겠습니다.
음.
살짝 볶다가 후추 넣고 이렇게 하면은 볶는 야채는 준비가 다 됐습니다.
자, 하세요.
야채가 다 볶은 사이에 물이 끓고 있네요. 당면을 넣습니다.
당면을 넣고요. 딱 칠 분만 삶아주세요. 칠 분만 삶아주세요. 이렇게 칠 분 동안 삶는데 가끔씩 이렇게 저어주세요. 이렇게 눌러붙지 않게 한 번씩 저어주세요. 아, 칠 분이 다 됐습니다. 이제 가서 요거를 헹구겠습니다. 네. 뜨거우니까 조심하면서 헹구세요. 요거 이제 여기서 전분기를 빼줘야지 이게 다음날까지도 안, 안 풀어져요. 뭐 불지 않는다고 하나? 그렇게 되거든요. 전분기를 싹 빼주시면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물기를 쭉 뺍니다. 물기를 뺀 다음에 너무 기르니까 가위로 좀 잘라주세요. 한 번씩만 깨끗이 헹군 다음에 일단 놓고 식용유로 한번 이렇게 코팅을 해줍니다. 이거 만능 간장이에요. 저희 이제 저희 집에 쓰는 만능 간장이거든요. 먼저 간장이 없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. 다 볶아졌습니다. 불을 끄시고 이제 먼저 볶아놨던 야채를 넣겠습니다. 야채 넣고 아까 썰어놨던 청피, 홍피, 그다음에 참기름, 마지막에 참기름 한 바퀴 돌리시고요. 통깨도 넣어주세요. 예, 예. 마지막에 참기름 한번 두르고 참깨 넣으신 다음에 이제 섞어, 섞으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잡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옮겨 보겠습니다. 마지막에 깨를 뿌려서 마무리를 해줍니다. 다 됐습니다.